다음 달 조계종 중앙종무기관 조직 개편으로 교육원과 포교원이 총무원 1원 체제로 통합됨에 따라 교육원장 범해스님과 포교원장 선업스님이 퇴임했습니다. 산불 피해의 퇴임식은 조용하고 간결하게 진행됐습니다. 박성현 기자입니다.
조계종 10대 교육원장 범해스님과 9대 포교원장 선업스님의 지난 발자취를 영상으로 돌아봅니다. 조계종 교육원장과 포교원장 퇴임식 현장. 다음 달 1일 종단 조직 개편으로 1994년 종단개혁 이후 이어져온 총무원, 교육원, 포교원 3원 체계가 총무원 1원 체계로 통합됨에 따라 어제 두 스님이 소임을 마무리했습니다. 고운사 화재로 퇴임식은 조용하고 간결하게 진행됐습니다. 시대에 맞는 교육 환경 조성에 주력한 범해스님은 간화선의 교과서라 불리는 서장의 한글본 교재를 편찬해 현시대 수행자들이 부처님 가르침을 보다 친근하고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교구본사마다 다른 포살법회 계본을 통일한 법망경 보살계 포살본, 종단본 발간을 추진해 현재 각 유락승가대학원에서 시연하고 있습니다.
종무원 여러분들과 스님들 모두 애쓰셨습니다. 저를 보좌해 주시느라고 고생도 많이 하셨고 또 앞으로 제가 가는 일에도 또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있기를 저도 축원을 드리면서.
고전법, 부처님법 전합시다를 슬로건으로 뉴미디어를 통해 새로운 포교 콘텐츠를 선보이며 온라인 포교를 적극 추진했던 선업스님은 청년층에게 불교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 사찰 생태환경 향유를 위해 개발한 지혜의 숲길 순례 프로그램은 관광문화의 한 축으로 자연스럽게 불교 문화를 알리고 있습니다.
국장은 정말 그 밑에서 거의 모든 일을 다 맡아 해주시고 중간 고리 역할을 해주는 역할이신데, 사실은 2층에 거의 모든 대소사를 그 혜안 스님이 다 챙겨서 무사하게 <laughs> 네, 포교원의 일을 잘 마무리한 게 아닌가 싶고요.
교육원과 포교원은 지난 30년의 업적과 활동을 정리한 30년사를 발간해 미래 설계를 위한 데이터를 정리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총무부장 성화 스님이 대독한 치사로 두 수장이 쌓은 업적이 종단의 든든한 초석이 될 거라며 전법과 승가교육 체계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총무원 체제 아래서 우리는 더욱 강력한 협력과 소통을 통해 불교의 전통과 가치를 지켜나가겠습니다.
한국 불교 발전에 헌신한 두 스님에게는 종정상이 수여됐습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